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세상.
예, 여기가 편백 지금 침대. 여기 이제 온도 깔려 있지 지금.
아, 여기 온도가 있는데, 온돌.
이게 자고 나면 되게 좋아.
편백나무 좋아.
어떻게 좋아요? 따뜻한가?
일단 따뜻하지.
예.
따뜻하고
머리가 맑잖아. 편백나무 자면.
그 온도 차를 이렇게 줬대.
안 그래요?
여기를 한 5도 더 높게 했대는데 이게 발이 더 따뜻하고 머리는 좀 덜 따뜻하고. 되게
아, 그 파우치도 온도가 들어와요?
네. 응, 온도가 들어가는데 발은 좀 따뜻하고 머리는 좀 차갑게 했대.
예, 예, 예.
음.
음. 어쨌든 그 나무 향도 되게 좋고.
음.
처음에는 이제 요건 이불을 좀 두껍게 안 깔아놓으니까 딱딱한 감이 없잖아요. 요건 좀 있으면 좀 적응되는 것 같고.
제일 처음에
근데, 예.
처음에는 좀 딱딱하지.
근데 그 딱딱한데 잘수록 훨씬 더 건강에 좋은 건 아시죠?
오히려 뭐 그런 것 같던데.
허리가 더 좋아.
그러니까 너무 쿠션인.
예, 그 따뜻함을 느끼면서 자는 게 얼마나 좋은데. 그래서 내가 그 수마리에서 불 떼고 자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좀 산속이니까
이게 내부 이렇게
습하죠.
이렇게 해가 넘어오면 추워.
열선이 아니고
저녁이라면 되게 춥다고. 아침엔 되게 해가 뜨는 게 10시쯤 될 때까지 쌀쌀해.
열선이 아니고 이건 파이프고 파이프가 한 3줄 정도 들어가 있거든요.
음,
한 10시쯤 되게 쌀쌀하거든. 요거 있으면 아주 몸이 되게 시원하지.
음. 개운하시죠?
아, 이게 부드럽지?
예. 예. 아직 뭐 한 달 좀 넘게 주무셔서.
그 딴 거 내가 보여줄게.
예.
형수, 이거 봐, 이것도. 요것도 이제 수납장인데 냄새 되게 좋지.
그렇죠. 내가 좋아해요, 편백나무.
열면 되게 아직 냄새는 되게 좋아. 여기는 아직 비어있고.
산림욕.
어우, 향 죽인다. CD 수납장 한번.
이게 아주 지금 역작인데 CD 수납장. 이렇게 반드시 놓으면 넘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몇 개 해갖고.
아니, 근데 평범한 수납장인데 작품처럼 느껴지는 수납장이네. 그렇게 만들어 그 모양을 해놨더니.
아니 머리를 많이 쓰는 수납장이야. 이거 좋습니다. 이거 아주 좋습니다.
기준에?
뒤주입니다.
근데 김원중 씨는 못 들어가겠는데 마람을 보고 싶어서 들어와야 되는데.
이게 편백나무 뒤주인데요. 근데
<laughs>
여기다가 행복을 가득 넣는 그런, 그래서
음,
쌀띠주.
여기 이 집에 오는 사람들에게 한번 열어보면 행복을
음.
꺼내서 가져갈 수 있게.
<laughs> 복을 내야겠는데요, 그쪽으로.
네, 그렇죠. 아직 뭐 집이 완성이 안 돼서 모자란데 아래쪽 보여줄게.
아래층도 한번 보여주시죠. 계단 잘 해놔.
계단 불빛 아름다워요.
여기서 보면 아주 이쁘지.
그렇죠.
야, 이쁩니다, 향수.
나 깨지는 모습.
<laughs> 아름다운 여인들이 막 나오네. 아, 이거 제가 아침에 혼자 밥을 먹는 약간은 쓸쓸한 식탁, 약간은 쓸쓸한 식탁.
이게 식탁인가요? 아, 좀 더럽네요. 이건 조금 더럽네요. <laughs>
그다음에 이제 이것도 그렇지? 짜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있을 건 다 있네. 강파 오븐 렌지에다가
아직 내가 사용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이거는. 네.
그럼 언제 또
삼겹살 구워 먹을 때.
어?
아니지, 저기 닭을 한번 구워달라 그래야지.
알겠어. 그다음에 이것도 지금 짜가지고 밥솥 넣어놓고 편백나무.
음. 누가 짰는지 <laughs> 구석구석 가고.
<laughs> 그다음에
책자.
자,
책장. 편백나무로 짜면 책에 뭐 점 같은 것도 안 쓸고 그러나?
네, 좋아요. 책이 오래 가고, 그다음에 칼라도 있고.
어머,
그다음에 실은 내가 가장 많이 시간 보내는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게
작업 다니시구나.
이거
컴퓨터 책상 좋죠.
네.
제작 편백으로 제작했는데
예, 예. 글도 쓰시고.
에로 비디오도 좀 볼까 싶은데 나 어떻게 할 줄을 모르겠어 이게.
에로비드는 없어요.
가봤자 뭐 마음만 아프지 뭐.
없는가?
예.
아, 없는가?
<laughs> 마음만 아프지 뭐.
이렇게?
<laughs> 웃자가는 소리가.
<laughs> 마음만 아파.
야, 이거 너무 민상 보여준데 이게 완전 이거.
이거 좀 이쁘다. 이거 괜찮네.
아, 이거 끝내줍니다.
이거 이쁘다. 이거.
예.
어머.
이 침대에 2인용 침대고 이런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온도 어떻게 찍어봐. 이게 32도, 현재 32도 온돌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게.
음.
안에 황토 있는 거 아세요?
응? 응?
안에 황토도 있다는 거.
아, 안에 황토가 있어요?
아, 안에 황토가 들어있고, 근데 중요한 거는 스톱, 스톱.
네.
이게 보세요.
여기는 불이 안 들어와 있습니다. 2인용 침대인데 제가 지금 혼자 자고 있습니다.
분리형으로?
이쪽만 쓰고 있기 때문에.
분리형.
아, 저쪽에서도 주무실 분을 좀 모집해야겠는데요.
빨리 구하시려. 아니, 그래서 뭐 누가 그러는데 올해 안에 생길 거라고 했어.
이쪽에 불이 빨리 켜질 날을.
아, 그랬어?
아, 그래요? 누가?
좋은 여자가 접대 생길 거라고 했잖아.
어떤 분이 그랬지?
여기 자리 자면은 그 접대 그랬잖아.
아, 그랬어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불이 들어온 날이 그날입니다.
있기를, 빨리 있기를.
그 다음에 이걸 또 짰습니다. 예.
그것도 마음에 든다.
이게 편백 짠 사람의 아이디어가 좀 돋보이는. 예. 아, 이거 찍어야 된다. 이거.
이거 찍으세요, 이거.
요거.
이거 진짜 마음에 들잖아요.
이거 멋있는데?
요것이 약간 재밌죠? 여기서 밖에서 이렇게 자는 모습을 약간 차단해주면서 안에는 몇 가지들을 자면서 필요한 것들.
뭔가 그 커튼 기능을 하는.
자면서 필요한 것들. 그 다음에 이거 아주 재밌습니다. 이거 재밌습니다.
오, 거기가 사람 있네.
예, 속옷 같은 걸 저쪽에 있던.
진짜 재밌네. 아, 재밌네.
예, 이거 되게 재밌습니다.
오, 진짜. 그거 진짜 마음에 든다. 그거.
예.
돈 같은 걸 여기다 숨겨놓으면 도둑놈이 들어왔다가 모르고 지나가지 않을까?
다 알아요.
<laughs> 알을까?
음.
냄새로 알아요.
아니, 우리도 우리가 넣은 물건을 잘 모르는데 어떻게 도둑놈이 어떻게 그렇게 잘하는지 모르겠어.
냄새로? 그래. 어쨌든 그렇게 그랬고요. 아, 여기는 오픈해서는 안 되는데.
옷방이네요.
보름각시 있는지 몰라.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아우, 향 진짜 좋다.
이거는 봐서는 안 됩니다.
왜 근데 여기 유독 이렇게 향이 더 나는 거예요?
전부 편백나무로
문을 닫아놨잖아.
네, 완전 편백이니까.
짜냈잖아요.
아, 문을 닫아놨어.
문을 닫아놨잖아. 응.
편백이니까 문을 열면 더 강력한 냄새가 납니다.
아우, 향.
옷도 안 썩어요. 곰팡이도 안 피고. 그리고 옷이 되게 뽀송뽀송해져.
아우, 향 진짜 좋다.
예, 향 독한 지란만.
이게 이 편백나무가 저기 물기를 흡수하면서 향을 내잖아요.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옷에 있는 수분을 흡수해서.
그 다음에 밑에 이제 이렇게
흰 옷도 절대 누러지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도.
아, 그래요?
예.
진짜 안 노래져요?
네.
예.
네.
흰색
어우.
해놓아서 넣어놨습니다.
그대로예요. 1년, 2년 지나도.
이거 나중에 금방 답 나옵니다.
예, 예.
<laughs>
노래지는지 안 노래지는지 그때 보겠습니다.
물 먹는 XX 안 써도 됩니다.
몸에 그, 예.
예, 좀 뭐 나프탈렌 이런 거 안 써도 됩니다.
예. 그거,
아, 진짜 향 좋다.
이게 이 향이 5년 이상 가요.
이제 5년 지나면 어떻게 돼요? 이제?
더 갈 수도 있죠. 지금까지 테스트가 5년이었으니까.
아니, 근데 5년 지나면 향이 안 나면 어떻게?
아니, 물 뿌리면 돼요.
아, 물 뿌리면 나는 거예요,
네.
예, 그
네네.
또?
다음에 이제 1, 2, 3, 4.
4단 서랍장?
하나, 둘, 셋, 넷, 5단 서랍장입니다.
5단 서랍장이고.
음.
아직은 제가 정리가 안 돼서 빈 장으로 남아있습니다. 어?
빨리 정리해 주실 분 여기를.
음.
아니, 근데 참 그게 쓰임새 쓰임새 있게 잘 지어졌고 가구도 잘 넣네.
여기는 좀 비어있죠?
그게
나,
음,
이 공간에 맞춰서 전부 가구 디자인을 다 다시 했어요.
그랬어요?
음,
예, 그래서 맞춤 가구라는 거죠.
아,
왜 그러냐면 사이즈가 몇 센치만 틀려도 안 들어가잖아요.
아, 그렇죠.
네네.
음. 그곳에서 그곳에서 딱 어울리는,
여기도 냄새가 좋습니다.
네네.
그곳에서 어울리는.
되게 예, 열을 보고.
아우,
난 집 지을 때 와봤어요, 실은.
음,
안성, 어, 동생이.
예. 그러니까 여기도 예, 완벽하게 지금 맞죠?
응.
네.
완벽하게 맞습니다.
네. 저기 20년 이상 이 전통 가구를 하시는 장인이 직접 짜서 한 거거든요.
이것도 대충 지금 정리가 안 됐는데 지금 막 우격다리로 쑤셔 놓았는데요.
네.
아우, 참 좋다.
오,
이게 너무 속을 다 보여줬네. 자, 나가주세요.
이게 저기
나가주세요. 파도가 부서지는 바위섬 인적 없던 이곳에 세상 사람들 하나둘 모여들더니 어느 밤 폭풍우에 휘말려 모두 사라지고 남은 것은 바위섬과 흰 파도라네. 바위섬 너는.